안녕하세요 여러분, 백영기 목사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예레미야 42장 1에서부터 22절 보겠습니다. 예레미야 42장 1에서부터 22절까지의 내용을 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어떠한 내용이 있냐? 요하난이라는 그 그룹이 우리가 그다랴 총독을 암살한 이스마엘을 물리쳤다라고 표현할까요? 뭐 어쨌든 물러가겠습니까? 물리쳤습니다. 그리고 나서 요하난이라는 그룹이 그다랴가 암살당했고, 그다랴가 암살당하고 난 후에 이스마엘이 물러가고 이스라엘이 이제 요하난 그룹이 남아있는 건 거죠. 근데 이 요하난 그룹에 바벨론이 자기네들이 남겨놓은 그룹이 같이 있는 건 거죠. 그래서 이 요하난 그룹이 이제 이동을 합니다. 이동을 하는데 그들에게 있어서 불안감은 뭐냐? 본인들 입장에서는 바벨론이 세운 총독 그다랴를 암살한 사람을 물리쳤지만 바벨론이 이거를 어떻게 볼 것인가가 걱정이 되는 건 거죠. 그러니까 이 그다랴를 죽인 암살군을 물리쳤다에 바벨론이 집중을 할지, 아니면 너희들은 내가 보낸 총독을 왜 지키지 못했느냐라고 징계로 갈지, 이거는 모르는 건 거예요. 바벨론 입장에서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소위 지금으로 표현하면 대통령을 잘 보좌하지 못한 실패한 경비대로 취급받을 수가 있고, 또 다른 측면에서 보면 반역한 무리들을 물리친 바벨론의 친숙한 그런 군대로 칭찬받을 수가 있는데, 이거에 대해서 본인들이 도저히 감이 안 오는 거죠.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어떻게 하냐면 이 요하난의 그룹이 예레미야에게 물어봅니다. 예레미야에게 어떻게 물어보느냐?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어떠한 길을 가게 원하시는지 예레미야야 물어봐줘 라고 예레미야에게 부탁합니다. 그래서 예레미야가 하나님께 10일 동안 기도를 하고 왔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이곳을 떠나지 말라라는 하나님의 메시지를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이 메시지를 이야기를 하는 데 있어서 핵심이 그 다음 본문에 나옵니다. 어떠한 핵심이 있냐? 하나님께서는 이곳을 떠나지 말라라고 이야기를 하려고 하시는데 너희들은 이미 이곳을 떠나려고 마음을 먹고 있다라는 겁니다. 핵심은 하나님께 기도를 부탁해 놓고 본인들이 이미 응답이 오기 전에 결정을 해놨다라는 겁니다.
그 사건이 이 42장에 있습니다. 이 부분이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우리도 하나님께 기도를 부탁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하나님께 기도한다라고 하지만 이미 우리들 안에 결론을 가지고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 본문에 대한 비유 그리고 실제적인 현상이 42장에 나타납니다. 자, 42장 흐름을 제가 찝으면서 얘기를 하겠습니다. 빨리빨리 지나갈 겁니다. 성경을 보세요. 성경 42장에 요하난과 1절입니다. 여사냐 기타 등등 2절에 예레미야에게 2절 하반부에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해 주소서. 그 이유가 3절 상반부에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가 마땅히 갈 길과 할 일을 보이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나님께서 보이시는 길을 가겠다라는 뉘앙스로 얘기를 합니다. 4절에 선지자 예레미야가 하반부 무릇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응답하시는 것을 숨김없이 너희에게 말하리라. 예레미야가 물어본다라고 결정했어요. 그리고 6절 우리가 당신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보냄은 그의 목소리가 우리에게 좋든지 좋지 않든지를 막론하고 순종하려 함이라. 요하난과 무리들이 그 예레미야한테 이야기를 해요. 하나님의 목소리가 좋든지 좋지 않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른대요. 어우, 너무 좋죠. 할렐루야. 그러면서 6절 하반부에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면 우리에게 복이 있으리이다 하니라. 어우, 하나님 목소리에 순종하면 복이 있다라고 그렇게 본인들이 고백해요. 왜 이렇게 고백을 했을까요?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아서 이 나라가 망했다라는 것을 줄기차게 얘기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나라가 멸망한 걸 봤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당신의 말에 순종할 테니 축복을 주소서, 이렇게 접근을 하는 건 거죠. 그래서 7절 10일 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 10일 후에 예레미야가 기도하고 왔어요. 그리고 9절부터 9절 중반부 간구를 여호와께 드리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10절 이 땅에 눌러 앉아 산다면 내가 너희를 세우고 헐지 아니하면 너희를 심고 뽑지 아니하리니. 이 땅에 살라라는 거예요. 11절 중반부 바벨론의 왕을 겁내지 말라. 명확하세요. 13절 복종하지 아니하고 이 땅에 살지 아니하리라 하면, 14절 또는 애굽 땅으로 들어가 살리라 하면 잘못되리라. 14절 하반부. 그리고 15절 하반부 애굽에 들어가서 거기서 살기로 고집하면 16절 칼이 애굽 땅으로 따라가서 너희들을 칠 것이다. 이 당연히 우리가 갖고 있는 기본인 거죠. 근데 18절에 핵심이 나옵니다. 만군의 18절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되 하반부 18절 하반부 너희가 애굽에 이를 때 나의 분을 너희에게 부으리니. 19절 중반부 애굽으로 가지 말라 하셨고 너희에게 경고한 것을 너희는 분명히 알라. 근데 20절에 중반부 여호와께 기도하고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우리에게 전하라. 우리가 그대로 행하리라 하여 너희 마음을 속였느니라. 너희 마음을 속였느니라. 어떤 마음을 속였을까요? 말씀대로 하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제가 훌륭한 어찌 예레미야와 비견하겠습니까? 그런데 이제 목회 현장에서 가끔 저도 보는 게, 목사님 이렇게 기도해 주세요라고 하나님께서 음성을 말씀하시는 대로 가겠습니다라고 기도 부탁하시는 경우가 가끔 있어요. 왜냐하면 그만큼 본인들이 절박한 건 거죠. 근데 하나님의 음성을 기도하고 전하려고 해보면 이미 결론이 나 있어. <laughs> 본인들은 이미 결론을 냈어. 근데 하나님의 음성대로 한대요. 지금 이 현상인 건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너희 마음을 속였으니라 라고 표현하시고 하나님의 인식이 이것에 대해서 뭐라고 이야기를 하시냐면 21절 오늘 너희에게 전하였어도 중반부 하반부에 여호와의 목소리를 도무지 순종하지 아니하였은즉, 순종하지 아니하였은즉. 하나님의 목소리는 하나님께서 이미 계획을 세웠다라고 이해를 하시는 게 아니라 순종 안 했대요. 여러분 오늘 생각하기는 명확하죠? 생각하기. 자, 오늘 생각하기에 들어가기 전에 제 은사이신 교수님의 메시지를 한번 읽어보려고 합니다. 제가 존경하는 우리 은사님의 메시지를 읽어보려고 하는데 제 메시지가 아니에요. 한번 들어보세요. 오늘 그리스도인들과 교회 공동체도 위기 상황을 맞을 때 이미 자신들의 생각대로 무슨 일을 정하고 그대로 해나가는 단계에서 새삼스레 말씀의 일꾼들에게 반드시 순종하겠다고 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묻는 수가 많다. 그리할 때 겉으로는 아주 참된 모습으로 매우 신앙적인 말, 신학적으로도 조리가 있는 말을 하지만 속으로는 하나님이 그저 자신들의 뜻을 따라 주기만 바란다. 이는 참으로 하나님을 따르는 태도가 아니다. 저도 교회에서 많이 경험하곤 합니다. 안 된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렇게 하면 후회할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말씀의 근거도 이렇고 시대적 상황도 이렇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런데 기어이 해요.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하냐면은 그 다음부터는 목회자에게 물어보는 게 의미가 없음을 알게 되죠. 이미 본인들이 결정을 했는데 그럼 어떻게 합니까? 그냥 일반적인 말씀을 전할 수밖에 없는 건 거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고 싶다라고 얘기를 해놓고 하나님의 음성이 채 오기도 전에 자기네들이 이미 결론을 내려요. 이 부분에서 저도 자유롭기가 어렵고 여러분들도 자유롭기가 어렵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다 이러한 성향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를 한다면 하나님 뜻을 묻고 하나님이 순종하지 않았다라고 했으니까 순종하기 위한 나의 언행 일치에 대하여 다짐을 나누자. 예레미야가 오늘 본문에 보면 10일 후라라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42장 7절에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다시 이야기를 하는데 10일이 걸린 거예요. 시간이 10일이 지나니까 자기의 본성이 튀어나온 건 거죠. 거꾸로 이야기를 하면 시간의 흐름은 자기가 정말 하나님의 뜻을 기다리는지 자기가 원하는 목표가 있는지 분간을 내리는 건 거예요. 오늘 본문은 아주 특이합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저희 은사님의 표현대로라면 속으로는 겉으로는 아주 참된 모습으로 신앙적인 말을 하는 것 같지만 속으로는 하나님이 그저 자신들의 뜻을 따라주기만 바란다. 이는 참으로 하나님을 따르는 태도가 아니다라고 제 은사님은 이 본문에서 주의를 달아놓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도 이러한 부분이 있지 않나라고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한다라고 생각해놓고 자기는 이미 결론이 내렸어. 그리고 목사님께 이야기를 하거나 주변에 기도 부탁을 해놓고 기도의 응답에 대해서 듣기도 전에 이미 결론을 내렸어. 자기는 갔어. 그럼 어떻게 돼요? 10일을 못 기다려. 하나님의 뜻을 예레미야가 전할 때까지 못 기다려. 자기는 결론이 있어.
성경에 있는 요하난의 사건이 우리의 사건이 되지 않으려면 하나님을 믿는 신앙생활의 언행일치에 대해서 한 번쯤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나는 이와 같은 실수를 범하지 않기 위해 어떻게 할 수 있을까? 여러분들의 생각과 마음을, 다짐을 함께 나눠보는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오늘 재미있는 장입니다. 42장 꼭 성경 읽으세요. 성경 읽으시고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